오늘 뉴메타는요, 바로 에너지파 바이를 준비했습니다. 바이는 이 스킬로 에너지파처럼 이렇게 다 날릴 수가 있는데, 요게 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로 라인전을 버티고요.
계획?
그리고 약간 poking처럼 귀찮게 합니다.
계획이 왜 필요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적중시 피해가 있는 아이템들을 가가지고 한 방에 그냥 탁 요렇게 라인 밀었쥬? 네, 라인 밀면 돼. 근데 얘도 과감임이네. 제가 이 미드 바이는 참 많이 했거든요.
꼼짝 마!
근데 이렇게 적중시 피해 있는
아님 말고 상관없어.
아이템으로 작정하고 한 거는 처음이라서, 이거는 너무 가까워서 피할 수가 없고. 응, 난 정복자의 친구야. 좋았어요. 여러분 딜교 또 이득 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 딱 3개 생기는 순간부터거든.
내 방식대로 해.
너 거 썼니? 돌아갈 땐 맞아야지. 빈손으로 가면 안 돼요. 내가 섭섭하잖아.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빵이야!
꼭 내 궁을 쓰게 만들지 또. 어? 이거 잡아, 이거.
적을 처치.
그렇지. 그럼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아니야, 정복자야. 미녀. 그렇지. 승전보.
주먹으로 말해.
갓전보 했다. 갓전보 했어. 왜 안 때려 이거?
치려면 힘껏 치라고.
한 대 맞겠다. 엥? 잡았다. 잘가. 승전보 빨리 와. 그렇지, 들어와야지. 아, 이거 정리하고 갈라 그랬지. 아, 너 레드 먹는 거 아니었어? 왜냐면 우리 블루가 생겼기 때문에 레드니까 이제 빨리 밀고 딱 갈라 그랬지. 나는 맵 보고 있었는데. 미스. 하지만 얼건 나왔고, 부드러워요 지금. 좋아요. 신발 어차피 마법신이라서 금방 돌아오고요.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카직스랑 위쪽에 있네. 어? 가짜지? 좋은데? 아니야, 와꾸 좋아.
당했습니다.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다 녹으면 어떡해, 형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박스 이용해. 턱 치고.
제압되었습니다.
Q 남았어, 임마. 들어와.
내 방식대로.
들어와, 들어와, 내 주머니로. 진짜 그냥 듬직한 그런 미드 라이너 같습니다, 이거. 해보니까 괜찮은데? 적중시 피해 하니까 쏠쏠한데요, 맛이. 자, 황금장화 가지고 여기에 체력템이랑 롱소드까지.
이제 놀아볼까?
용을 먹든가 마이 형. 형 뭐하게? 형 다이브야?
누가 먼저 맞을래?
형 알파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빼. 좋았어. 다이브 깔끔했다. 이러면 유충 먹든가.
근데 어차피 유충 알아서 사라지겠다. 6stack은 못 쌓겠다 상대도. 뭐야, 우리 두 개네?
내가 좀 거칠어.
아, 잘 먹었구나. 우리 잘 먹어왔네. 이러면 아우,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지. 아닌데? 이거 럭스인데 그냥? 그냥 럭스한테 가면 되는데? 뭐고? Q 빠졌네? 그럼 맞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내가 필터버 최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터졌어, 터졌어. 여기 한번 막아주시고. top이 그래도 가장 좀 비등비등한 라인 같습니다. 지금 상대한테. 이거 전령인데 와꾸가 맞네. 아, 이렐리아 오는데. 일단 뺐어. 초기화 시키든가 먹든가 오든가 <laughs> 마이형 오든가.
폭력은
하나만 해, 하나만. 일단 이렐. 아, 야, 그걸 뺏기면 어떡하나. 아, 정말 속상해버리네. 잡긴 잡았는데 강타 싸움 저거. 강타가 없었구나.
난 내 방식대로 어디 들을까?
나온 줄은 몰랐쥬? 야, 잠깐만, 요네야 생각보다 훨씬 약하구나.
제압되었습니다.
길게 싸우면 내가 불리한데. 와, 요네야 집을 가지. 튀라. 오, 다행이다. 하, 살아줘서 고맙다. 마이형 감싸, 감싸.
계획?
싹 감싸.
계획이 왜 필요해?
오, 이를 그렇지. 오, 좋은데? 하하, 바보네. <laughs> 형 죽으면 안 돼. 빨리 가 집에. 자, 저도 거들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적중시 효과죠. 와우.
후려쳐줄까?
요네야 도망가라. 오, 그렇지. <laughs> 이거 약간 그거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모스부호예요. 말해 놓는 겁니다. 이래야 알아듣기 때문에. 알아듣는다는 게 이제 그래야 이겨요. 약간 좀. 예.
아니 말고 상관없어.
아, 징크스지. 모스부호가 아니라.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샤코도 진짜 잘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6kill 0대. 근데 뭐야? 야, bottom 뭔 일이 생긴 거야?
내 방식.
혹시라도 하실 분들은 네, 정수 약탈자도 좋아 보입니다. 일단 궁을 박아. 그리고 잡아.
처치했습니다.
와, 이랑 거드라 쓰니까 미쳤다. 미팩트 진짜 멋있다. 한번 써봐. 내 top은 어쩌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원 병력 필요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laughs> 야, 일단 요네 궁 뺐어요. 자, 그리고 이즈 궁 쓰겠죠? 보고 있을게요. 뻔하잖아. 행동이 뻔하잖아. 그렇지, 우리 요네가 땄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하나 잡게 했다고 또 왔다가 무리해가지고 다 죽는 거 봐라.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팀이. 아니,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지. 안 죽지?
적 더블
다 죽었네. 자, 오늘 게임도 졌네요.
킬.
포탄 미끼로.
누가 먼저 맞을래?
그렇지. 이런 거 확인하러 와야지. 아, 이걸 놓친다고? 안 놓쳐요.
전장
어? 어? 오, 됐다. 오!
펀치 맛 좀 봐라.
아, 전멸까지 뺐네. 오케이. 아니, 궁 어디까지 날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가. 미안. 단단해갖고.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laughs> 이펙트가 고트네. 근데 진짜. 오, 나이스 어시.
내가 필토버 최고야.
자, 여기서 하나 또 온다. 오면 혼내주는 거죠. 오면. 난 마나 없으니까 빠르게 모랑을 사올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제발 보내주세요. 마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기도는 통한다.
돈이 없으면
자, 이러면 이래를 따줘야죠. 그게 인지상정이고 기가 막히지. 난 이런 거 안 놓치지. 잘 가시고요.
주먹으로 막.
적응시 효과, 아, 적중시 효과. 다음은 스태틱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렇게 이제 뭐 유령물 같이 이거 버프형이고, 예, 진짜로 데미지로 뭔가 발현이 되는 걸 가는 거라서 제가 컨셉상, 예. 사실 뇌절치고 온 건데 나 왜 이렇게 세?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죽긴 한 것 같은데 나? 뭐야? 둘을 땄어 근데. 아니, 그지.
더블 킬.
그리고 딸 거고 이제 셋을. 뭐야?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막 들어갔는데 이기는데? Hi.
이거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잘가. 이제야 좀 때리고 있었던 거냐? 이제야 때리고 있었어?
주먹 쓰는 여자야.
아닌 것 같은데. 안 때렸는데. 때린 거네. 피가 많이 들었다. 아! 와, 이거 회복이라 졌다. 얘가 회복을 썼네. 와, 회복 아니면 저 방금 역전했는데. 보셨죠? 다 잡았는데 까비. 오케이, 그래도 여기 땄네. 응. 근데 이렐이 그치 안 올 리가 없어요. 이래서 내가 계속 본 거야 형들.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하지 말까? 텔이 아직 쿨인데? 뭐 이기고 있긴 한데. 그치? 상대 이렐이 없으면 우리가 그냥 이기겠지? 그럼 너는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친구야. 그래요 안 그래요? 어? 나도 모랑이야 친구야. 근데 알아?
공격은
<laughs> 이렐 딜이 안 박혀. 지금 좀 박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딸 당했네. 좋았어. 너네 에이스 죽었다. 이 싸움을 이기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마이가 또 체력이 다 달았어요. 근데 내가 왔네? 너넨 그치 아직 거기 있지.
뭘까?
아니 다 딸핀데. 어? 뭐야 여기 있네. 와라 요네야 돌아와라. 워메? 워터멜론 워메? 왔어? 그렇지. 아 지금 이렐 왔다. 이래야 지금은 안 되는데. 아 진짜 씨.
적을
그래 이쯤 해줘야지. 이제 해줘야지. 그렇지. 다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했다. 어어어어.
제압되었습니다.
마지막은 이겨라 요네야. 진짜 이거 지면 게임 비벼집니다. 심지어 야 용은 왜 뺏겨있냐? 아 우리가 이미 먹힌 채로 싸웠나? 먹힌 건가 그냥? 뭐야 바론이야? 아 딱 먹었네. 근데 몇몇은 가고 몇몇은 못 가면 잡았지?
꼼짝 마!
돌아와 빨리.
상관없.
와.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가가지 건물 조끼거든? 뭐야 어이씨. 쉴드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쉴드 쿨 보는 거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
난 내 방식대로 해.
자 회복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싸움은 하면 안 돼. 하필 우리 에이스 샤코가 죽었네. 우와 와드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이제 놀아볼까?
뭐야 이놈들. 아 쉴드 딱 돌았는데. 그래서 마무리 마무리. 됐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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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버려. 끝내버려. 하...
자그마치 6단 강화죠. 정복자의 2스킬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아, 정복자 빼. 정복자 빼도 6단 강화입니다. 아, 5단계구나, 5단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5단계 강화로 이겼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야, 이제 우리 팀 알아서 잘하네. 그럼 내가 또 해줄 건 해줘야지. 오케이, 이렐리아 분산시키면서 요네 정신 못 차리게 해버리다가 이제 정신 못 차리는 게 난가요? 아니죠? 일로 와.
마무
끝났다. 가자. 끝! 자, 욕먹을 시간이 어딨어. 요네형. 요네형, 그거 이용이잖아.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사용도 아니고 장로용도 아니잖아요. 이거 하고 웃어야지 뭐하냐. 저 형은 할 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5단 강화 에너지 2파 바이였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승리.
미드 차이 나왔네. <laughs> 이거 뭐가 투표하는 느낌이라서 제가 딴 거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투표를 저기, 그러니까 저 샤코 형한테 줘야 되는 건 맞는데요. 자, 샤코 형, 어? 뭐야? 요네 형도 나한테 줬네? 샤코 형 어떻게 나한테 안 줄 수가 있어? 딜량이 내가 이렇게 1등인데. 이 형이 1등이 아니네. 변수네요. 받은 피해 1등이고요. 피해 감소까지 1등. 슈퍼 캐리 오늘도 오랜만에 보여드렸네요. 좋습니다.